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나와 나 혼자만 에스에스에스에 대해서 이벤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토츠와 얼토츠 선수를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이건 내일부터 진행을 해가지고 팔월 이십사일까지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여 기간은 팔월 십육일까지고 이제 포인트 교환 및 보상 수령은 팔월 이십사일까지예요. 일단 참여 방법을 보면은 스페셜 게임하고 일반 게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은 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제, 어, C에서 에스에스에스 등급으로 구성된 보상이 임의에 배치된 사십 개 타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뽑는 거예요. 일부터 사십까지 이제 랜덤으로 저희가 뽑고 싶은 카드를 이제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 뽑아가지고 이제 그 뽑은, 뽑았으면은 이제 등급이 나오는데 그 등급에 따라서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각 게임 시작 시 에스에스에스 등급으로 획득하고 싶은 보상을 선택 후 게임을 생성할 수 있으며 나 혼자만 에스에스에스 티켓을, 티켓을 사용하여 타일 한 개씩 오픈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일반 게임은 티켓이 하나 필요하고요. 스페셜 게임은 세 개가 필요합니다. 물론 보상 다 다르겠죠. 일반 게임 보상하고 스페셜 게임 보상도 역시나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반 게임 세 번 하면은, 어, 세 번 할 티켓을 이제 스페셜 게임 한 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티켓은 인게임 상점에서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 혼자만 에스에스에스 페이지에서 교환 버튼을 눌러 교환하거나 페이지에서 직접 구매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타일을 삼 회 오픈할 때마다 A등급 이상의 보상이 배치된 타일 힌트가 제공된, 제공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세 번 뽑을 때마다 이제 A등급 이상의 보상이 배치된 힌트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전체 보상을 모두 획득할, 획득할 경우 진행 중인 게임은 자동으로 리셋되며 이후 다시 획득하고 싶은 에스에스에스 보상을 획-, 선택한 후 게임을 생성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무료로 다 줍니다. 무료로 두 장씩 주고 이거는 인게임 상점에서 저희가 직접 받아야 됩니다. 네, 그냥 바로 주는 게 아니라요. 저희가 상점 들어가서 이제 교환 두 개를 받아야 이제 저희가 여기 있는 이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상을 볼게요. 일반 게임하고 스페셜 게임으로 나눠지는데 스페셜 게임, 어, 에스에스에스를 보면은 이게 랜덤이에요. 이것도 이제 육에서 팔 진 얼토츠 포함 선수 백십칠에서 백이십육 또는 십이억. 근데 십이억은 너무한데 이거. 그리고 삼천, 그리고 삼십억 티피 아니면은 이제 이십삼 토츠 백십구에서 백이십육 또는 십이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스페셜 게임이고요. 그 옆에 있는 거는 일반 게임인데 일반 게임은 백십사에서 백이십사 또는 사억이고 팔억 티피고 보상 차이가 좀 있죠, 확실히.
확실히 일반 게임이 티켓 한 장이고 스페셜 게임이 세 장이다 보니까 보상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보시면은 엔지 이십삼 선수 백이십에서 백이십육, 그리고 뭐 스페셜 게임 보면은 육에서 팔 진 얼토츠 포함 백십오에서 백이십육 또는 칠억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역시나 티피도 차이가 있죠. 티피도 딱 세 배가 차이가 나네요. 이제 일반 게임은 사억인데 스페셜 게임은 십이억으로 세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상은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고 저희가 이제 에스에스에스를 뽑아야 이제 여기 있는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운이 좋으면은 무과금 분들도 일반 게임에서 운이 좋으면은 에스에스에스를 뽑을 수가 있어요. 뽑을 수가 있, 있으니까 다들 네, 잘 뽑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어, 에스에스에스를 뽑고 그리고 이십삼 얼토츠 포함 저거 나와가지고 백이십육 얼토츠를 뽑을 가능성이 그래도 있다는 거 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저기서 얼토츠 나오면은 와 진짜 엄청 좋을 것 같네요. 진짜 몇백억 선수가 그냥 나온 거나 다름이 없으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교환소 해가지고 이제 삼에서 백오십 포인트 나와 있는데 백오십은 얼토츠 포함 백십팔에서 백이십육 또는 십오억, 십오억 나와 있고 백은 행운의 티피 오억에서 백억, 오십은 엔지 선수, 이십오는 얼토츠 포함 백십삼에서 백이십육 또는 이 점 오억 티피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기간 동안 저희가 다 사용을 못하면은 코인으로 다 돌려줍니다. 미사용 티켓 한 개당 백오십만 코인이고요. 일반 게임 미수령 창고 보상은 백오십만 코인, 스페셜 게임 미수령 창고 보상은 사백오십만 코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